먹는 거는 또 어땠게? 김 선생 보리 알아? 그럼요, 할머니. 그 보리를 빻지도 않고 스르르 갈아가지고 가마솥에 물을 한 솥 가득 붓고 불을 떼서 먹으면 그 보리란 놈이 불어서 엄청 많아지지. 왜 보리를 스르르 빻아요, 할머니? 곱게 빻지? 곱게 빻으면 멀겋게 되고 양이 적으니까 스르르 갈았지. 그거를 물을 많이 넣어서 끓여 먹었어. 양이라도 마르라고. 아, 그러셨구나. 김 선상님, 볏단 알아? 그럼요, 할머니. 벼 훑어서 곡식은 먹고 집단은 추려서 좋은 놈은 가만히 짜고 북대기는 이불을 덮고 자고. 북대기가 뭐예요, 할머니? 안 좋은 놈. 그 북대기를 한여름 내내 덮고 자다가 팔월 보름이 되면 한데 모아놓고 태웠지. 그러면 그 북대기에서 우두둑 우두둑 하고 소리가 났어요.